에 개소리만 존나 병신 새끼들아 씨발.
녹화한 다음에 이 병신아 왜 욕해?
아니.
안녕하세요, 메로니랜드입니다. 이날 저는 광탈하고 팀원 관전 중이었습니다. 그러던 중 느낌이 좋지 않아 중간에 녹화를 켰습니다. 저희가 싸울 때는 차를 타고 멀리 가있고 적과 대치가 끝나면 다시 차를 타고 와 팀원들을 치고 다닌다던지 클락션으로
차는 타다겠다. 안 나오더라.
차 터뜨립니다.
북궁 비트를 날리는 등 비매너 행동을 보이길래 급하게 녹화를 켰습니다.
곧 죽겠네.
그래놓고 바퀴 터트리니 팀 킬 시도하는 거 보이시죠? 당했으니 복수는 해야죠.
같이 죽자 뭐.
네, 달려가겠습니다.
아하! 뒤에 보호한테 죽겠는데?
뭐하냐, 너, 이 새끼야.
아니,
선생님을 살리고.
저 아니에요.
아니라고?
뭘 아니야.
아니고, 뭐, 뭘 아니야.
차량은 이곳에 있습니다.
일 번님이 먼저 공격했어요.
아 진짜 없는데.
네가 차 타고 댕기니까 공격하지. 차 타지 말라니까.
먼저
왜 차
아,
공, 공격을 해.
바퀴 터뜨리셨어요?
차, 차로 먼저 쳤잖아. 안 탄다고 했는데.
어?
잠깐 다녀올게요.
전 그냥 태워드리려고
어디가?
아니, 안 탄다고요.
한 것뿐인데. 그리고 삼 번님은 알지도 못하면서 왜 팀킬 하시려고 해요?
Marked a location.
응? 그리고 삼 번이 뭐 알지도 못하면서 왜 팀킬 하시려고 해요?
Marked a location.
두 분 다
잘한디.
정신 수준이 잼민이 만도 못하군요.
도망가면서 어 채팅도 하고.
맞아. <laughs> 사람 온다. 아닌가? 발소리? 아, 사람님이구나.
녹화하고 있어요.
저도 녹화하고 있어요.
녹화해, 이 병신 새끼야.
그럼 이거 유튜브에 올립니다.
저도 올릴 거예요.
앞에 사람 있다. 여기.
Marked a location.
저기다 갖다 던져줘야 되겠다.
채팅만 치던 알럽스타는 갑자기 마이크를 켭니다.
아니 왜 팀킬을 하셨어요?
어, 살아있네.
누가 먼저 했는데?
목소리 어, 좀 나이
뭐, 팀킬을 먼저 해놓고 왜 팀킬 하냐고 왜 물어보지?
먼저 차 바퀴를 터뜨리셨잖아요. 근데 그게
치고
여기 와서 빵빵한데, 이
차 안 탄다고 했잖아.
갔잖아.
새끼야.
안 탄다고 했잖아.
그게 아니 말로 음성으로 그때 꺼놨어요.
뭐고?
채팅으로라도 그 말씀을 해드려야죠.
뭐라는 거야?
아이, 좀, 나가 아가리 닥치고 뒤졌으면. 뭐야, 철원이 왜 죽었어?
초라님 왜 죽었어요?
언덕에 사람 있어. S 방향, S 방향.
음.
이런 다 없는 사람들.
쟤 같은데? 철원 죽은 거?
맞나? 못 봤어.
목소리 들어보니 그래도 어른인 것 같더만.
아이, 아이디가 재민.
쟨 제 은인데?
재민이었나?
아, 제 은인데.
아, 재은이야.
친일파야.
재은. 친일파, 니 친일파가 뭔지는 알고 친일파라는 게.
야, 이 팸이야.
페미, 씨.
페미가 뭔지는 알고 페미라는 게가. 아,
저 역사, 경제, 정치에 관심 많습니다.
많습니다.
어,
한글부터 배워라, 이 새끼야.
아저씨들의 반응에 킹받은 알럽스타는 급발진을 하는데
아, 진짜.
또하네. 공부 열심히 하고 게임 너무 많이 하지 말고.
개 개소리만 존나 병신 새끼들아 씨발.
녹화한다며 이 병신아 왜 욕해?
아니 녹화를 한다 해도 그쪽이 먼저 욕을 했는데요.
니 거 다 자르고 올릴까지 이 병신 새끼야.
이거, 이거 다 찍혔는데요. 어떡할 건데요?
어? 난 숨긴 적이 없는데?
정당 방위로 이거 인정되는
아 씨발 좆됐다.
숨긴 적이 없는데 뭘 들켜?
좆됐다. 경찰서 가겠다. 씨발 오늘 수, 수갑 차겠네. 아 미쳤다. 씨. 아 어떡하지? 수갑 차겠다.
어.
아, 팔 좀 떨어졌다.
좆됐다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누가 시작했고 누구로 인해 일어난 상황일까요?